네, 안녕하세요. 무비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오후 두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지난 주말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들부터 공개할게요. 자, 먼저 십익 이십 퍼센트 수익, 애니메 코인 무려 사십 퍼센트 수익, 캐디너 독스월드 무려 삼십일 퍼센트 수익, 소닉 십육 퍼센트 수익, 바스크 네트워크 삼십사 퍼센트 수익까지 누적 백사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지난 주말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챙겨간 겁니다. 자, 이 외에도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주말 타점 잡아드린 종목들 지금 보시면 전부 수익 중인데요. 아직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구독자분들께서 딱 삼 일 전에만 정보방에 입장하셨어도 백 퍼센트 똑같이 챙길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러한 수익 저와 함께 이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공개할 급등 코인은 바로 주피터 가지고 왔는데요. 바쁘신 여러분들 위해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 자, 우선 주피터는 올해 초부터 계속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사월부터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된 종목인데요. 꾸준하게 저점을 올리는 규칙적인 패턴을 보여주며 이 칠백육십 원 부근 매물대 저항도 돌파를 해준 모습입니다. 이러한 상승 과정에서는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이평선들의 동시다발적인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주며 상승 의지를 더욱 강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거래량 자체도 매도 거래량보다 매수 거래량이 더 많이 들어와서 여전히 매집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주도 충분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면서 바로 위쪽 백이십 일 이평선 구간을 테스트하려는 모습인데요. 지금까지의 상승 단서들로 보아서는 저항보다는 무난하게 돌파해주며 추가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더욱 높은 상황이죠. 더군다나 비트코인도 계속 신고가를 높이며 알트장의 수급세도 커지고 있는 지금의 시장에서는 상승 기대치가 매우 높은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따라서 제 관점을 짚어드리자면 우선 백이십일 선 돌파와 함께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며 천백이십 원 부근 다음 저항대까지는 거의 무조건 오를 거라고 보고요. 이후 한 차례 짧은 조정을 거친 후 테스트를 받고 다시 오르던 곧바로 추가 급등을 하던 결국엔 가장 위쪽에 존재하는 이쪽 천사백팔십 원 부근 주요 매물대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겁니다. 제가 최근에 매번 말씀드리지만 본격적인 알트장 시작 정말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 년 만에 돌아온 기회의 시장에서 제대로 돈 벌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정보방에서 잡아드리는 실시간 타점 따라오시는 게 맞습니다. 정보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영상 시청하신 당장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역대급 수익 함께 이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주피터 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